한반도의 오늘과 내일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북마크.
북마크. 야, 어, 느낌 좋다.
와, 느낌 좋네요, 오늘.
음, 제가 요즘에 이렇게 뭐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 이렇게 보는 것처럼 화음점을 좀 치고 있거든요.
음, 네, 아, 화음점이란 게 있어요?
딱 그렇지, 신박하죠?
아, 신박하네요.
어. <laughs> 오늘 화음점을 딱 보아하니까 느낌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깔끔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여하튼 우리 화음점 신박하고 좋은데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여러분의 북마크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음. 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한반도 이슈들을 최대한 친절하게, 친근하게, 그리고 친숙하게 세상 가장 친절한 시사 토크, 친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친톡에는 시사를 아주 쉽고 유쾌하게 풀어주는 두 분의 뇌생남들이 계시죠?
네, 맞습니다. 먼저 올해로 무려 이십팔 년 차 북한 전문 취재 기자, 자타공인 북한통 이영종 박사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친절 백신 이 차 접종을 완료하고 돌아왔습니다.
와, 친절 백신.
벌써 이 차 접종까지. 야.
네, 또 한 분은 한반도 정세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유쾌한 입담까지 두루두루 다 갖춘 이 남자는 욕심쟁이 정대진 교수님이십니다.
우후.
카메라가 돌지 않아도 친절하게 정대진입니다.
야.
와, 짧고 간결하고 굵게.
어, 아, 맞아. 카메라 뒤에서도 친절하시긴 하시죠.
와. 네, 저희 엠씨들과 두 전문가 패널분들 모두 친절 팍팍 새기고 본격적으로 친톡 시작해 볼까요?
아, 좋아. 음. 네. 최근에 개최됐던 G7 정상회의에 문재인 대통령이 초청을 받아 참석을 하면서 한반도 비핵화와 북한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 친톡에서는 한미 양국뿐 아니라 국제사회가 북한의 대화를 참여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현재 상황들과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북한의 행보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고 딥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얼마 전 영국에서 개최된 G7 정상회담에서 좀 의미 있는 논의가 있었다면서요?
예, 그렇죠. G7 공동성명 그 보면은 전 세계 문제를 다 다룹니다.
네.
뭐 기후변화 문제부터 해가지고 중국의 일대일로 문제, 뭐 이란 문제, 미얀마 문제 다 다룹니다.
네. 네.
그중에 북한 문제도 또 들어갔어요.
음.
근데 이제 그 G7 공동회의 정상회담이 요번에 또 특별히 또 내용이 굉장히 좀 길었습니다.
네.
음.
아.
거의 한 이제 칠십 개 항, 에이포 용지로 뽑으면 한 스물다섯 장.
아.
이야,
스물다섯 장.
예. 이거 조금 더 글자 크기 키우면 책도 찍을 수 있는 정도의 분량이 나왔어요.
음. 어. 와, 음.
네.
그중에 이제 칠십 개 분량 중에
음.
네.
우리 북마크가 주목하는 북한 문제는 오십여덟 번째.
네.
음.
오십여덟
어.
예, 그때 나왔습니다.
번째.
음.
네.
내용을 직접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역시 우리 정대진 교수님.
아, 오랜만에 해보니까 참 좋네요. 자, 자, 쉰여덟 번째 항목 보여주세요.
<laughs> 응? 어?
어.
백모니터로 나오나? 와!
아하, 자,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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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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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왜?
아, 이거 두 분 다 이게 바로 아시잖아요. 딱 보는 순간 딱 아시잖아요. 우리 두 분 엠씨님.
무슨 말인지 너무 잘 알겠다.
Yes.
야, 너무 쏙쏙 들어온다. 근데 교수님 저희한테 왜 뭐 저희 잘못한 거 있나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통역 장교로 복무하셔서 그러신가 봐요.
그러니까 통역 장교시면 우리 통역을 해주셔야지 우리한테 이걸 딱 갖다 주시면 어떡해요?
아, 저 제대해서 안 돼요, 이제.
<laughs> 앞에 한 첫 줄이라도 읽어주세요.
제대한 지가 언젠데. 네? 설마 이게 뭐 놀리려고 이제 한 게 아니라 원문 그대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네.
하나하나 좀 뜯어볼 구석들이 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좀 특별히 좀 일단 가지고 왔고요.
음.
이러고 끝내겠습니까? 여기 다 우리 이영종 박사님이 다 해주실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깊은 뜻이 또 있으셨구나.
그러네, 그러네.
어, 자, 우리 형주 씨 찬찬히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어.
음.
저게 제일 사실 눈에 띄는 거 아닌가요?
음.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음. 아.
그래서 디피알케이. 북한 맞죠, 박사님?
어우, R 제대로 굴려주시네.
맞습니다. 네.
어.
사실 뭐 북한 입장에서는 약간 표정 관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우리를 디피알케이라고 불러줬어?
음, 저도, 어.
북한이 상당히 호칭에 대해서 집착을 많이 해요.
민감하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의 방북 취재를 갔을 때도 김일성 종합대학교 이렇게 하지 않고 뭐 김일성대 이러면 북한 안내원들이 다 바로 그 전체 이름을 부르시라요.
음. 음. 아. 민감하구나.
이러면서 예, 북한도 이 자기네들의 어떤 국호죠. 국가체제의 어떤 존칭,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이런 의미를 담은 디피알케이로 불리는 거를 선호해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북한을 조금 더 뭐 하대한달까?
아.
약간 비판적으로 얘기한달까?
음.
이럴 때는 그냥 뭐 노스 코리아 이래가지고 엔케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최근에 와서 한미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도
음. 어.
음.
북한을 디피알케이로 호칭을 했어요. 바이든 대통령하고 문재인
음.
노스 코리아라고 하지 않고.
대통령 정부. 예.
음.
그렇게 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어서 G7 정상회의에서도 이런 표현이 담겼다. 이분 상당히 북한으로부터는 좀 좋은 반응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어허. 어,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어. 형주 씨 또 뭐 눈여겨봐야 할 또 딱 눈에 보이시는 거 있으세요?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요? 나 전문가도 아닌데.
한번 해봐. 한번 해봅시다.
뭐 어, 대충 얼기설기 어떤 내용인지는 조금 알겠는데 저는
음.
음.
전문가가 아니니까 틀릴 수도 있고 민감한 외교적인 문서기 때문에 help me 교수님, 저 이제 한계인 것 같아요.
음. 도와주세요.
형주 씨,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예, 그런 거긴 한데 여기 눈여겨볼 게 하나 있어요. 저
음.
어, 그래요?
맨 이 줄에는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abandonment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원래
아.
abandonment.
abandonment가 이제 포기인데
네.
음.
이게 원래 그 전에 우리 맨날 나왔던 씨브이아이디 할 때
네.
네, 네.
D가
D.
네.
dismantlement라고 해가지고 폐기였어요.
아,
폐기.
음, 음, 음.
근데 abandonment는 이건 포기거든요.
음. 포기.
포기.
음, 포기하게 한다.
아.
뭐 북한 입장에서는 뭐 그게 그거예요.
음.
어쨌든 니네 비핵화 해라 이제 그거긴 한데 국제사회 입장에서는 그래도 최대한 좀 북한 면을 살려준다는 좀 외교적 실용적 접근을 한다는 바이든 대통령이 또 있는 G7 공동 성명에서 그래도
어. 네. 음.
어.
완전히 폐기, 그러니까 강압적으로 뭔가 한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포기하도록 그렇게 유연하게 접근하겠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담아서 좀 나온 표현, 저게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오, 폐기 대신 포기.
어.
음, 확실히 이제 이렇게 들으니까 좀 와닿긴 해요.
그러네요.
저희는 또 교수님이 저희 한번 골탕 먹이려고 가져오신 줄 알았는데 아, 꼭 영어 원문으로 봐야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laughs>
음.
있었네요. 지금 티비를 트신 분들은 이게 혹시 영어 교육 방송인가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희 예, 어, 북한 이야기하는 여러분의 북마크고요.
갑자기 뒤에 너무 크게 떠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오십팔 번 이거 전체 내용이 뭔지를 좀 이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요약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어, 어쨌든 북한한테 핵 포기하라.
네.
뭐 결국 맥락상
음.
음.
비핵화를 추진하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또 이제 뭐 G7이니까 참여하고 있는 나라들의 입장을 좀 살려주는 게
음, 음. 음.
음.
중요해요.
네.
음.
미국의 대북 정책을 지지한다.
음.
아.
유연한 접근, 실용적 접근하겠다고 하는 대북 정책을 지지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고, 북한한테는 대화를 촉구하고, 그리고 이제 맨 끝에 이제 또 있는 것처럼
음. 음. 음.
음.
일본에 관련된 문제, 납북자 문제 해결하라라고
음.
음.
하는 내용들이 이제 패키지로 담겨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아.
근데 사실 G7 정상 국가들이 합의한 게 이제 칠십 개 현안이라 그랬는데 이게 이제 오십팔 번이란 말이죠.
그렇죠. 음.
쉰여덟 번째라는 거잖아요.
살짝 후순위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살짝 이게 후순위 현안이라 그런 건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박사님.
지금 이제 우리가 후순위로 밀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워낙 지금 글로벌한 이슈들이 많고 특히 코로나라든가 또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무엇으로 먹고 살 건가 하는 문제들, 뭐 환경 문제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어느 지역에 이 G7 정상들이 정말 글로벌한 이슈들을 다루는데 어느 한 지역의 문제가 이렇게 또 구체적으로 어, 다양한 내용을 이해관계를 반영해서 담긴 것, 이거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지 그 뭐 순서가 어떻게 됐다 이런 거는 조금 좀 부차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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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예.
그렇군요. G7 정상회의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초청을 받아 참석을 하셨는데 G7 국가 정상들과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공유한 걸로 들었거든요. 맞나요, 박사님?
네, 그렇죠. 이게 뭐 기본적으로 우리 정부의 입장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반영이 돼 있는 거, 특히 한반도 문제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다음에 G7 정상회담 기간 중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현지에서 코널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양자회담을 가졌어요. 영국, 이유, 독일, 프랑스, 호주 이렇게 어, 다섯 개 이제 국가, 그 국가의 수장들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문재인 정부의 핵심 정책인 그 부분에 대해서 지지한다.
음. 음.
이렇게 입장을 밝혔죠. 그 부분이 사실 상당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겠네요.
네.
아, 이제 이쯤 되면 북한이 좀 제발 대화에 나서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게나 말입니다.
어, 최근에 북한의 대화 참여를 촉구한 게 G7 정상회의뿐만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G7에 이어서 나토 정상회담도 열렸습니다.
네.
그 나토에서도 북한의 대화 참여를 촉구를 했습니다.
음.
뭐 G7 그러면은 칠 개 국가 정상들이 모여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좀 더 외교에 좀 방점을 둔 대화체예요. 근데 나토는 태생부터가 어쨌든 군사 안보 쪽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어, 기구이거든요.
네. 음.
그럼 뭐 군사 안보 이야기하면은 막 반드시 꼭 비핵화해야 된다 그러고 뭐 싸우자 막 그 얘기 할 것 같은데 거기서도 이제 북한의 대화 참여 촉구를 했다는 점에서는 어쨌든 지금 전 세계가 일치 단결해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지지를 보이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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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최근에 한미 양국뿐만 아니라 뭐 G7도 그렇고 우리가 얘기했던 나토도 그렇고 죄다 이제 북한에 대화하자, 대화하자 하고 있잖아요. 뭔가 분명한 목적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확고한 지지를 국제사회가 일관되게 지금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좋은 신호라고 봅니다.
음.
이거는 이게 한미 외교, 특히 이제 한국 외교의 아, 굉장한 성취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오이일 한미 정상회담부터 이어서 이제 유월에 계속 이제 G7과 나토라고 하는 그 아주 주목되는 어, 정상회담 등을 통해서 그냥 단순히 우리가 일방적으로 북한에 대화하자 이제 그런 얘기뿐만 아니라 한미뿐만 아니라 또 전 세계 거의 정상 국가들이 어, 북한에 대화하자라고 하는 게 일관된 목소리를 낸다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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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자체가 이제 우리 외교 그리고 대북 관계에 있어서 아주 큰 지렛대가 된 것이죠.
음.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좀 큰 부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음. 네.
특히 유럽이라고 하는 그 나라들, 지금 북한도 유럽에 굉장히 공간도 많고 유럽과 하고 국가 관계가 많이 수교 관계가 많이 맺어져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나중에 좀 상황이 좋아지면은 유럽 국가와 유럽 그 기업들의 투자들도 좀 받고, 받고 해야 되는 것이고, 김정은 위원장도 또 스위스 유학파 출신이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런 거 등등 했을 때 유럽과의 관계도 북한은 그냥 놔둘 수만 없고, 미국과의 관계 중요하지만 유럽과의 관계도 굉장히 좀 중요한데, 뭐
어. 음.
음.
유럽을 위시한 전 세계 이제 주요 국가들이 이렇게 북한 문을 두드리는데 일관되게 같이 이제 두드리고 있다.
음. 음.
이거는 이제 북한에 대해서 어 좀 대화를 위한 이 좋은 의미의 압박, 여기로 가장 좋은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어, 아니 박수 칠 때 떠나라 이런 말 있잖아요. 박수 칠 때 나와라.
맞아요.
좀 나왔으면 좋겠어.
음.
제발 좀 빨리.
그러네요.
음.
이렇게 수많은 국가들이 대화 테이블로 나오라고 손짓을 하는데 북한 입장에서도 국제사회의 목소리를 흘려들을 수만은 없을 것 같아요, 박사님.
음.
네, 제가 보기에도 이렇게 단기간에 사월 말부터 해서 뭐 바이든 행정부뿐만 아니라 G7 정상 또 나토 회원국 정상들 그리고 사실 누구보다도 또 한국 정부가 북한의 태도 변화, 비핵화와 관련한 거 협상, 남북관계 이런 부분 엄청 지금 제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북한으로서는 압박감이 아마 클 겁니다.
아.
음.
근데 다만 북한의 지금 내부 사정 세 가지 않다.
음.
이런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어.
오.
야구에서 안타가 아니라
네.
어.
대북 제재가 지금 만만치 않다. 어, 이거
아.
아.
견뎌서 좀 돌파해 보려고 그랬더니 이게 좀 말이 안 먹히는 거예요. 바이든 행정부가 보통이 아니고 또 내부 사정이 지금 심상치 않다.
아하. 음. 아.
김정은 위원장이 전원회의를 개최해 가지고 유월 십오일 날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서 우리 올해 식량 사정이 긴장하다, 여의치 않다 이런 식의 얘기를 직접 어느 나라 국가 원수가 최고 지도자가 공개적으로 야, 우리 지금 식량 떨어져서 부모님도 사실 살림 어렵다고 야 우리 지금 쌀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자식들한테 민구해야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런 지금 어려운 상황에 봉착해 있는 부분 또 돌파구 마련, 그러니까 해법이 마땅치 않다 이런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음.
아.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올 상반기에 세 차례나 지금 전원회의를 열어가지고
네.
음.
뭐 내부 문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경제 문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사실 핵심적인 게 이제 국제 정세와 관련한 대응 방향을 좀 모색하겠다 이런 부분이니까 어, 북한이 그런 입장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이제, 어, 이런 외부의 대화 요구, 또 비핵화 요구, 또 국제사회 뭐 백신 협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가 하는 것이 곧 아마 구체적인 입장 표명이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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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그렇군요.
세 가지 안타 말고 아니하다로
네, 네.
음, 음, 음.
깔끔하게 설명을 들었습니다. 어, 좋네요.
<laughs>
자, 이제는 정말 때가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형주 씨 어떠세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오늘 계속 나온 단어 있잖아요.
음.
대화. 음.
음.
<laughs> 진짜 대화해야 할 때 맞는 거죠?
음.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정부와 우리 국민들 그리고 국제사회 전체가 지금 북한에 바라는 딱 한 가지, 이 노래로 대신 전하겠습니다.
음, 음,
자, 노래 큐!
음. 아, 좋네.
어.
어허.
<laughs> 아시죠, 다들?
어허.
<laughs> 만나!
우리 지금 만나.
만나!
아, 당장 만나.
당장 만나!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만나!
만나!
아, 당장
<laughs>
해줬다.
만나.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혔을 때 네가 웃는지 우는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그냥 당장 만나.